이슬라 마탄세로스. 네, 시작하기에 적당한 섬 같군요. 비교적 안정적인 섬이에요. 그래요. 물엔 발만 담그도록 해요. 깊은 곳에는 크고 난폭하고 굶주린 놈들이 있으니까요. 그러니 깊은 곳에 가기 전엔 만반의 준비를 해야겠죠? 당신은 앞으로 이 섬을 관리해야 합니다. 할 수 있다면 말이죠. 할 수 있다면 말이죠. 할 수 있다면.
Ugandan Bruce Lee.
덤벼라. 덤벼라.
Gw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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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we.
我々共通のすぐの
공개.
Hey, put some socks on.
Okay. Huh?